안녕하세요. 산채 이야기입니다. 오늘도 칠 종 준비를 해봤고요. 어, 명명품 이 종과 나머지 오 종은 무명으로 채워봤습니다. 오늘은 말봉산반호도 있고요. 오늘도 변산반 다양하게 있습니다. 아, 산채 이야기 출발해 봅니다. 일본의 어, 말봉산반호입니다. 멋진 종자목. 어, 말봉산반호는 매우 발전이 좋고요. 막 녹호로도 터졌다가 어, 황산반호로도 터졌다가 진짜 재밌는 난초입니다. 광엽으로도 막 터지기도 하고 말봉산반호 유명한 거죠. 내촉입니다. 뿌리 그런대로 괜찮고요. 뿌리 이렇게 뿌리는 괜찮습니다. 뿌리 한 일곱, 여덟 가닥 되고요. 아, 말봉산반호 내촉 변도 좋고요. 이 말봉산반호는 발전이 엄청나게 많고 그 유명하잖아요. 말봉산반호 하면은 멋진 종자목입니다. 내촉이고요. 이번에는 호인데 아, 꽃이 제가 꽃을 벌려봤습니다. 산반 호화로 대호화로 아주 멋지게 들어있고요. 진한 황색으로 해서 진짜 명명품보다 더 좋은 산반 호입니다. 아, 꽃이 세 대 달려있는데 한 대는 지금 물러버려서 지금 누워버렸네요. 이게 떼어버려야 될 것 같고요. 아, 이게 물러버렸습니다. 예, 물러버려 갖고 누워버렸네요. 떼어버려야 되겠고, 아, 이거는 이제 포일을 벗겨버린 상태라 멋진 종자목인데 명명품보다 더 좋은, 어, 무명, 어, 산반호입니다. 산반호에다가 호화가 아주 멋지게 들었고요. 화형도 진짜 좋은 건데 지금 포일을 벗겨버린 상태라 내년에 재개화 한번 해보시고요. 이번에는 확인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멋진 종자목 산반 호화 녹호로 아주 멋지게 잘 들어있습니다. 색감도 좋고요. 꽃이 정말 멋집니다. 아, 호든 산반호든 어, 꽃이 이렇게 멋지게 들기는 굉장히 힘들거든요. 근데 지금 두 대는 정상으로 달려 있고요. 지금 한 대는 이렇게 밑에가 기북 쪽에 물러버렸습니다. 물 주다가 물러버렸고요. 멋진 산반호, 아, 세 쪽을 분치해 놨다가 이제 첫 꽃이고요. 올해 첫 꽃입니다. 멋진 산반호 한번 내년에 재개화해서 명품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정도 산반 호하면은 어, 저희 전시도 나갈 종자, 훌륭한 종자입니다. 변은 무시하고요. 변 다시 어, 신화 받아서 멋지게 만들어 보시고요. 꽃 재개화해서 내년에는 어, 전시에도 한번 내볼 만한 난초입니다. 정말 멋진 꽃입니다. 산반 호보다 산반 호화가 정말 멋진 꽃이고요. 색감과 녹호가 진짜 멋진 종자목입니다. 세 촉의 꽃 두 방입니다. 어, 삼 번에는 산반 중투인데 녹호도 들어있고요. 아주 멋진 종자네요. 이렇게 황색도 강하고 녹호도 들어있고 어떻게 발전을 할지 모르는 산반 녹호 계열입니다. 모촉에도 무늬가 이렇게 남아있죠. 이렇게요. 두 촉이고 변이 아주 좋습니다. 변이 너무너무 좋고요. 두 촉입니다. 사 번에는 아주 단엽성 산반입니다. 멋진 종자목, 변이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변이 너무너무 좋고요. 전면 산반으로 깊게 아주 잘 들어있고요. 신화도 아주 멋지게 잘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황산반이고요. 아주 멋진 종자목, 뿌리가 세 가닥 있습니다. 아, 약품 처리는 했고요. 아, 세 가닥이라도 신화에 아, 뿌리가 잘 내려서 배양하는데 지장 없을 것 같고요. 철사글이 엮어놔서 이렇게 심어 놓으면은 배양하는데 큰 지장 없습니다. 변도 좋고 무늬도 좋고 아주 좋습니다. 아, 주문하시면은 아, 밑에 다시 아, 톱신 발라서 상처 아, 발라서 마무리 잘 하겠습니다. 아, 멋진 종자목 삼 반입니다. 아주 단엽성 삼 반처럼 변도 작고 아다머가 아주 좋은 개체고요. 어, 사 번에 삼 반 두 쪽입니다. 변 삼 반 두 쪽이고요. 오 번에는 포곡사피입니다. 이거를 주문을 그 전에 했었는데 아, 연락이 안 돼서 다시 올립니다. 이렇게 포곡사피 두 촉이고요. 뿌리 괜찮습니다. 육 번에는 무명홍화입니다. 무명홍화인데 화형도 좋고 지금 소, 서반 무늬가 이렇게 잘 들어있죠. 음, 두 촉이고요. 뿌리도 건강하고 서반 무늬가 이렇게 잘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사목처럼 서반 무늬가 아주 잘 들어있고요. 화형도 진짜 좋습니다. 색감 화형 아주 좋고요. 나무랄 데 없는 아, 홍화입니다. 서반의 홍화. 칠 번에는 채운입니다. 자기 아주 좋습니다. 한 촉이지만 두 촉 못지않는 자기 아주 좋고요. 아, 뿌리도 건강하고요. 자마 아주 통통하게 달렸습니다. 뿌리가 꽤 있죠. 뿌리도 좋고 한 촉이지만 두 촉 못지않게 자기 아주 좋고요. 자마 통통하게 달려있습니다. 채운 칠 번의 채운입니다. 아, 일 번부터 칠 번까지 소개는 다 해드렸고요. 오늘 진짜 좋은 종자목이 꽤 있네요. 어, 일 번부터 어, 칠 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일 번에는 말봉 산반호 멋진 종자목, 말봉 산반호 그 유명하죠. 말봉 산반호 하면은 발전도 많고요. 말봉 산반호 하면은 아, 명품 종자 대열에 오르는 말봉 산반호입니다. 이렇게 네 촉이고요. 아주 멋진 말봉 산반호 네 촉입니다. 아, 일 번에 말봉 산반호 네 촉 십사에서 십이, 영 점 육, 영 점 칠, 이십삼만 원입니다. 네 촉입니다. 이번에는 산반 호에서 꽃이 정말 멋집니다. 어, 명품 대열에 오를 꽃이죠. 어, 이게 화통을 지금 벗, 아, 저기 포일을 벗겨버려서, 어, 정상적 개화는 하는데 포일을 벗겨버렸습니다. 확인하기 위해서 벗겨버려서 진짜 명품보다 더 좋은 산반 호화입니다. 산반 호에서 산반 호화가 아주 멋지게 들어있고요. 색감 보십시오. 너무 멋지죠? 이렇게 산반 호화로 정말 멋지게 들어있습니다. 이런 귀한 난초, 아, 올 첫 꽃대인데 세 촉인데 한쪽은 지금 무너져 버렸고요. 꽃대가 세 촉에 꽃 두 대, 세 대였는데 한, 한 대가 무너져 버렸습니다. 이렇게 밑에 기부 쪽이 녹아버렸고요. 아, 올해는 꽃만 확인하시고 내년에는 이제 제대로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꽃은 두 대 다 아주 잘 들어있고요. 명품입니다. 아, 이번에 산반호 세 쪽에 꽃 두 대입니다. 꽃이 이렇게 좋을 수가 없어요. 정말 멋지죠. 이거 개화해 놓으면 진짜 멋진 종자목입니다. 명품보다 더 좋죠. 아, 산반호 세 쪽에 꽃 두 대, 십팔에서 영 점 육, 영 점 칠, 삼십만 원입니다. 이런 귀한 종자 들어가셔서, 어, 나만의 난초 한번 만들어 보시고 작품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세 촉에, 세 촉에 꽃 두 방 삼십만 원이고요. 삼 번에는 산반 중투인데 녹호 계열입니다. 어떻게 터져 나올지 모르는 녹호 계열, 변도 좋고요. 무늬도 아주 좋고요. 변이 아주 좋습니다. 입엽으로 서가지고 이렇게 멋진 종자목이고요. 뿌리도 건강합니다. 아, 산반 녹호 중투 두 촉이고요. 십칠에서 영 점 칠, 십이만 원입니다. 사 번에는 산반입니다. 변이 아주 좋은 단엽성 계열의 산반이고요. 아, 단엽으로 발전할 수도 있는 종자입니다. 이렇게 신화도 아주 멋지게 잘 들어있고요. 뿌리는 세 가닥입니다. 이렇게 세 가닥이고요. 벌브 하나 달려있고, 이렇게 철사걸이 엮어서 무너지, 저게 흔들리지만 않게 심어놓으면 배양하는데 아무 지장 없습니다. 멋진 종자목 전면 산반, 아, 변이 아주 좋습니다. 무늬도 좋지만 변이 너무너무 좋고요. 후육질에 아, 아담한 변에 아, 전면 산반, 전면 산반이나 마찬가지예요. 변산반이죠. 변산반 두 초, 구에서 칠, 영 점 육, 신화는 영 점 오오 이렇게 나옵니다. 칠만 원입니다. 두 촉이고요. 오 번에는 포곡사피입니다. 포곡사피 두 촉, 뿌리는 괜찮고요. 어, 십에서 영 점 오, 오만 원입니다. 육 번에는 홍화입니다. 홍화인데 서반 무늬가 신화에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멋지게 아주 잘 들어있고요. 어, 화형도 좋고 색감도 좋은 홍화입니다. 뿌리 그런대로 건강하고요. 홍화 두 촉 십오에서 팔, 영 점 칠, 칠만 원입니다.
아, 칠 번에는 채운입니다. 주금소심 채운. 아주 멋진 종자목이죠. 아, 변이 아주 좋습니다. 한 촉이지만 두 촉 못지않는 변이 아주 좋은 후육질의 변이 자기 아주 좋습니다. 한 촉에 자마, 통통한 자마 한 대 있고요. 뿌리는 여섯 일곱 가닥 됩니다. 아주 건강하고요. 한 촉이지만 진짜 나무랄 데 없는 종자목, 아주 목대도 튼튼하고 신화도 달려있고 나무랄 데 없는 채운. 채운 한 촉에 자마 하나 십오에서 영 점 칠, 십삼만 원입니다. 아, 오늘도 정말 멋진 종자목들, 아주 똑소리 나는 종자목들만 제가 채워왔습니다. 이렇게 특히 일 번 말봉 산반 있고요. 삼 반 호 있고, 이 번에 호에서 삼 반 호화가 정말 멋지게 터져나와 있고요. 삼 번도 멋지고 사 번도 멋지고 정말 오늘은 종자목이 아주 좋은 것들만 나왔습니다. 이렇게 한 번만 더 말씀드릴게요. 일 번에 말봉 산반 호입니다. 말봉 산반 호는 가격도 빵빵하죠. 근데 제 나름대로 저렴하게 올린다고 올렸고요. 뿌리는 건강한 편입니다. 이 정도면 배양하는데 아무 지장 없고요. 일곱, 여덟 가닥 정도 됩니다. 아, 말봉 산반 하면은 그 유명한 말봉 산반호, 아, 변도 아주 막 강력으로도 나오고요. 아주 멋진 종자목이고요. 네 촉입니다. 아, 이십삼만 원이고요. 이번에는 삼 반 호에서 멋진 삼 반 호화로 이렇게 두 방 빵빵하게 달려 있습니다. 화형도 아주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오늘 첫 꽃대인데 지금 꽃대가 세 대 달렸다가 이렇게 무너져 버렸습니다. 한쪽이, 두 쪽은 건강하게 남아 있고요. 내년에 재개 한번 해보시고요. 올해는 확인만 해, 하시면 될 것 같네요. 멋진 종자목 산반 호에서 산반 호화로, 화형 좋은 산반 호화로 멋지게 나와 있고요. 이번에 세 촉의 꽃 두 방 삼십만 원입니다. 삼 번에는 아, 삼 반 중투인데 녹호 계열로 아주 멋지게 들어있고요. 황색으로 아주 멋지게 들어있습니다. 종자목으로 추천드리고요. 두 촉입니다. 뿌리 아주 건강하고요. 십이만 원입니다. 두 촉입니다. 사 번에는 삼 반입니다. 아주 멋진 종자목 삼 반이고요. 이것도 뿌리는 조금 약하지만 뿌리 세 가닥 있습니다. 세 가닥이지만 건강한 뿌리 세 가닥에 벌브 튼튼한 벌브도 달려 있고요. 이렇게 철사걸이 엮어서 그대로 움직이지만 않게 나누면 배양하는데 지장 없고요. 멋진 변산반입니다. 종자목으로 추천드립니다. 사 번에 칠만 원이고요. 오 번에는 아, 포곡사피입니다. 두 촉에 뿌리 괜찮습니다. 오만 원이고요. 육 번에는 홍화입니다. 홍화인데 서반 무늬가 아주 잘 들어있고요. 어, 사목 못지않는 홍화입니다. 화형도 좋고 색감 좋고 아, 서반 무늬도 좋고 육 번에 두 촉 칠만 원이고요. 뿌리 아주 건강합니다. 칠 번에는 채운입니다. 한 촉이지만 아주 두 촉, 세 촉 못지않는 건강한 채운, 변도 좋고 벌브도 튼튼하고 어, 자마도 튼튼하게 달려있고요. 뿌리가 첫째는 최상입니다. 이렇게 채운, 아, 칠 번에 채운 십삼만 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칠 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다 말씀드렸고요. 아주 오늘 또 멋진 종자목으로 오늘은 최상의 난초가 아닌가 싶네요. 진짜 멋진 종자목 칠 종 올려봤습니다. 오늘도 어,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모든 분들 안전운행 하시고요. 감기 조심하시고, 어, 이 산채 이야기를 시청하시다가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전화나 문자 주시고요. 제가 댓글을 잘 못 봅니다. 꼭 전화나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드리고요. 내일 또 좋은 종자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